세종시, 제주도만 이런 시범 사업으로 어, 선정이 돼가지고 왜 도민들이, 도내 자영업자들이 이렇게 피해를 봐야 되느냐 하는 겁니다.
시범 사업을 해서 도민들이 피해를 본다라고 생각하시면, 생각만 하시면은 그 정책 추진이 좀 어렵습니다. 제주도가 반드시 좀 추진해야 되는 그 필수 정책입니다.
그러면은 과거에 실패했으면 좀 보완이 되고 도민들의 자영업자들이 피해가 없어야 되잖아요. 지금 그 커피 마니아들은 삼백 원을 더 내고 가격을 인상하는 문제가 뭐 나중에 보증금제를 돌려받는다 하더라도 지금은 당장은 지역 그 사 먹으면서 가격이 오르기 때문에 삼백 원이.
그걸 가격이 오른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.
아니, 가만히 답변을 했다고 그래요.
돌려받는 거 아니겠습니까?
누가 그거 몰라서 그렇게 저 질의하나요 지금? 그 정도는 저도 알고 저 질의를 하는 거 있어요. 어디 감히 그렇게 답변을 해요?
아, 제가 틀린 말 했습니까?
틀린 말.